오늘은 지금 한 30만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지금 여기 1%라고 적어 있는데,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7월 2일이고요. 자, 먼저 후원 소식을 먼저 전해드릴게요. 6월 30날이었죠. 공장 초기아님께서 10,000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장 초기아님도 지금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공장 초기아님 10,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번 달 후원왕은 권영철님이에요. 권영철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에 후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권영철님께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건식이죠. 그 조건식을 선물로 드릴 건데, 문제는 지금 조건식을 검증을 하고 있는데, 지금 5월달 같은 경우에는 횡보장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성공을 했어요. 전부 다 성공을 했는데 6월달에 지금 깨지는 종목이 한두 종목이 나왔어요. 깨지는 종목이 한두 종목 나와서 그 부분을 좀 파악을 하고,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지금 제가 저번에 그 4등분선 조건식 관련해서 좀 올려드렸는데, 굉장히 의견이 많았어요. 이게 굳이 뭐 줄 것도 아니면서 <laughs> 왜 그렇게 올리냐. 사실 제가 이렇게 조건식을 한 번씩 이렇게 드리게 된 계기가, 우리가 그 테스트 계좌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프로젝트 계좌 있죠. 프로젝트 계좌 말고 원래 그 여러가지 그 시도들을 해보기 위해서 테스트 계좌를 운영을 하려고 했었어요. 뭐 물론 테스트는 모의 투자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그 모의 투자 후에 나오는 성과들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테스트 계좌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빵원 프로젝트 계좌가 있다 보니까 중복되는 면도 좀 있고 해서 굳이 굳이 할 필요 있나 싶어가지고 요새는 그 테스트 계좌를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테스트 계좌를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후원을 받았는데, 말 그대로 그 후원만 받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선물을 해드리다 보니까 제가 이 메일을 지금도 많이 받아요. 지금도 얼마에 팔 수 있냐고 지금도 아직도 매일같이 와요. 매일같이. 자, 여러분들 조건식은 파는 게 아니에요. 파는 게 아니고 후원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해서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 그냥 드리는 거. 근데 그 드리는 게 아무거나 막 이렇게 드리면 이게 받고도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도 선물인데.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조건식들 중에 그래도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것들을 간추려서 드리는 거예요. 수익률을 간추려서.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공개를 안 하는 이유도 종가 검색식이기 때문이에요. 종가 검색식. 여러분들 그 제가 공개해드린 조건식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 채널 보시게 되면 이 제목이 당신의 재산을 10배로 만들어줄 5% 조건식과 차등분석 기법이에요. 이런 영상이 있어요. 제 그 채널 보시게 되면 요대로 검색해서 제가 위에다 카드 달아드릴게요. 카드를 달아드릴 테니까 이 조건식을 보시게 되면 이 조건식도 종가 검색식이다 보니까 최대한 종목수가 많이 뜨게끔 제가 몇 군데를 빼고 몇 군데를 추가해서 종목수를 좀 늘려놓은 거예요. 그 이유가 여러분들이 그 나름대로 그 검증을 해보시고 통계 내보셔서 여러분들만의 그 조건을 하나 두 개씩 넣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다른 분들하고 겹쳐요. 주식의 수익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모두 다 돈을 벌 수는 없어요. 제 바람은 우리 팀만큼은, 제 채널 보고 계시는 우리 팀만큼은 돈을 벌었으면 해서 올려드리는 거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이 조건식은 나무의 그 맨 아래 기둥 같은 거예요. 맨 아래 기둥. 그 위로 올라가면서 가지도 펼쳐나가고 나뭇잎도 나고 열매도 열리고 꽃이 피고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몫인 거예요. 왜? 종가 검색식이니까. 종가 검색식이 사용하기는 조금 편리할 수 있는데 호가가 좀 겹치게 되면, 특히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이미 10,000건이 넘어갔기 때문에 1000분이 이거를 설정을 해서 똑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그 1000명이서 1인당 100만원씩이라고 해볼게요. 1인당 100만원씩만 매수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10억이에요. 10억. 물론 그 2% 조건식이라든지 1% 조건식이라든지 그리고 이 5% 조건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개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2% 조건식은 이미 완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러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지금 한 30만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지금 여기 1%라고 적어 있는데 이 1%는 아니고요. 한 3% 정도 수익이 났는데 제가 미수 물량을 일부 정리를 하면서 이 수익률이 낮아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본절을 했기 때문에. 본절을 해서 지금 수익률이 낮아진 거고요. 여튼 한 30만원 정도 지금 수익이 났는데 그 수익 난 종목은 푸드웰이라는 종목이에요. 푸드웰. 어제 종가로 매수해서 오늘 고가가 지금 보시게 되면 한 15% 가까이 올라갔어요. 15% 정도. 그런데 제가 매도한 구간은 한 4% 조금 넘어가는 구간이었어요. 굉장히 짧게 대응을 했죠. 이렇게 15%나 올라갔는데 4%면 너무 적게 수익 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 구간이 굉장히 순식간이에요. 지금 이게 10분봉이긴 하지만 굉장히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30분도 걸리지가 않아요. 30분도. 그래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최대한 보수적으로. 그래서 여튼 이렇게 오늘도 한 30만원 정도 수익을 냈고요. 지금 지수가 오늘도 올랐어요. 오늘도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또 정책 자금이 또 풀려요. 또 풀려. 지금 슬슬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이렇게 돈을 또 풀게 되면 금리가 인상되는 시기가 더 당겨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저기에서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라든지 지금 너무나 풀려 있는 이 유동성을 어떻게 해서든 흡수하려고 정책적으로 좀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때 당시에는 안전자산을 제외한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 수밖에 없는데, 제가 요즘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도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 리스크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빠지기 시작하면 순식간이에요. 순식간. 차라리 어떻게 보면 이 하락 구간을 좀 소프트 랜딩 하기 위해서 돈을 푼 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돈이 풀리는 효과는 굉장히 미비할 거예요. 워낙 모든 자산들이 지금 거의 꼭지에 다다랐기 때문에 거기서 지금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10,000원짜리에다가 1,000원 붙여서 팔았는데 11,000원인데 내가 지금 돈이 생겨서 11,000원짜리를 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돈을 또 줘서 11,000원짜리에다가 1,000원을 더 붙여서 12,000원에다 팔았는데 12,000원짜리를 또 누가 산 거예요. 왜? 돈이 있으니까. 유동성이 워낙 풍부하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이렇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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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처럼 주식시장도 계속해서 오르다가 어느 순간에 금리가 올라서 그 유동성이 흡수되기 시작하면 내가 15,000원에 팔았는데 15,000원에 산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15,000원에서 이자를 내기 시작하면 14,000원, 13,000원으로 계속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심리적인 공포감까지 조성되면 그 하락하는 구간은 순식간에 내려가고요. 그래서 제가 비중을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절반을 넘기지 않고 최소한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절반이라는 게 제가 지금 현금이 한 5,300만원 정도 있는데 두 배 반이니까 한 1억 한 2천, 3천 정도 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 5, 6천 정도는 웬만하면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는 비중을.
왜 그러냐면 하락 구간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그 2% 조건식을 좀 검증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 기존에 계속해서 2% 조건식을 검증을 할 때에는 대체적으로 제 채널에 오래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설명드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요즘 들어서 슬슬 새로운 분들이 다시 유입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 새로운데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설명이 쭉쭉쭉쭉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하시는 게 있어서 오늘은 지금 이 조건식에 대해서 사용하는 방법과 좀 검증하는 방법, 그리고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검증을 하면서. 자, 여기 2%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승 후에 약간의 조정이 나오게 되고 그 조정 후에 나오는 그 반등 구간을 노리는 조건식이에요. 그래서 이 거의 완성된 이 조건식을 여러분들께 그냥 공개해드린 이유가 2% 조건식 같은 경우에는 그 장중에 들어가는 분봉상의 모양을 보고 들어가는 장중 매매이기 때문에 워낙 검색되는 종목이 많아요. 뭐 물론 지금 현재 종목이 많이 겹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종가 매매식보다는 종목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해드린 거고요. 오늘 이렇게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시공테크고요. 지금 시공테크는 지금 보시게 되면 1분봉으로 좀 볼게요. 지금 이 구간에서 이렇게 쭉 상승하다가 1차 매수, 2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에서 3차 매수까지 됩니다. 3차 매수. 3차 매수까지 된 다음에 오늘 종가가 지금 평균가에서 마무리가 됐죠. 지금 평균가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수익 구간이 1350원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 종목은 다음 주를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방향성의 패턴을 보게 되면 그렇게 크게 문제될 만한 패턴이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음 주에 좀 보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보시게 되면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 매수할 때 비중은 1대 1대 2 비율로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흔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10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 빨간 선은 여기서 반등 나와서 2% 구간에 매도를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보기 편하게 제가 선 설정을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2차 매수까지 들어가게 되면 매도 구간이 여기 2% 구간이 아니라 여기 1차 매수선에서 매도를 하게 돼요. 그러면 평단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짧은 구간이 수익 구간이 되죠.
물론 수익 구간은 줄어들지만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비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수익 구간이 조금 줄어들더라도 수익 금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상황처럼 3차 매수까지 들어갔을 경우에는 평단가가 더 낮아지겠죠. 그러면 여기 1차 매수선과 2차 매수선의 가운데 중심인 이 구간이 수익 실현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10,350원 구간이 수익 실현 구간인 거예요. 그 다음에 한국파마고요. 한국파마는 여기 고가 갱신할 때 이 구간에서 떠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한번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피하는 패턴이라고 해서 조건식에 다 담을 수 없는 패턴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 달고 음봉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경우에는 이 구간부터 물량이 쭉 소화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장 끝나기 전에 성공은 합니다. 성공은 합니다만 이 성공하는 확률이 일반적으로 성공할 확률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 저는 매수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A 플러스고요. A 플러스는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1차 매수 되고 여기서 성공을 하죠. 그 다음에 삼목 S폼인데, 삼목 S폼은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이 구간에서 뜨는데 1차 매수 밑에서 검색이 되기 때문에 저 같으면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0시 10분 대림이고요. 대림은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뜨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갭이 발생한 분봉에 나오게 되면 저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와토스 코리아고요. 와토스 코리아는 여기 고가 갱신할 때 떠서 지금 여기 짧은 구간이죠. 여기 1차 매수 되고 지금 1분, 2분 안에 바로 성공합니다. 그 다음에 한국 HT고요. 한국 HT는 이 구간에 뜨는데 1차 매수선 아래 구간에서 떴기 때문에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여러분들도 꼭 사용하실 때 검증해 보시고 통계 내보시고 사용하시게 되면 충분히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걸. 그래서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 하고요. 여러분들 그 저녁 맛있게 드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